안녕하세요. 크립토 에셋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이고요. 오후 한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일억 오천만 원을 돌파해준 시장이죠. 자, 이런 기회의 시장에서 자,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보시면요. 에이브, 수이, 유엑스링크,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세타 토큰, 아발란체, 솔라, 마스크 네트워크, 솔라 뭐 등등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이에요. 자, 저는 이렇게 개미털기를 비롯한 가짜 하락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고요. 자, 오히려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불장에서의 적절한 대응과 저점 매수를 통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 여러분들과 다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저번 주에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사실 불장 시작도 안 했고 한창 불장이니까 절대로 패닉 셀하지 말고 무조건 저만 믿고 따라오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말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 찾아보시면 다 나와 있고요. 자, 보여드린 이러한 코인들처럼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들 있죠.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바로 들어오셔서 편하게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보방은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돈 들어가지 않는 이 구독과 좋아요 있죠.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급등 코인, 이 바로 주피터 가지고 왔습니다. 자, 주피터 같은 경우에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이 수차례 발생된 단기 조정에도 불구하고요, 이 상승 흐름이 깨지지 않고 유지되고 있는 몇 안 되는 코인인데요. 자, 지금의 자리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아주 높은 자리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주피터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초에 지금 이렇게 제가 미리 그어드린 이 parallel 채널의 상단부 저항을 맞고 상승세를 멈추며 긴 장대 음봉이 만들어졌는데요. 자, 특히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이 노란색 육십일선 있죠. 이 육십일 이평선 아래쪽으로 하락하는 모습까지 보였는데요. 자, 여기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 육십일 이평선 위쪽으로 캔들이 있냐 또는 아래쪽으로 있냐에 따라서 이 상승 추세 또는 하락 추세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 되기 때문에 제가 중점적으로 보는 이평선 중에 하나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의 모습처럼 이렇게 육십일선 아래쪽으로 이탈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추가 하락 추세로 연결이 될 수도 있었던 상황이지만, 자, 다행히도요, 이 parallel 채널 하단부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으며 지금 현재 이십일 이평선 위쪽으로 캔들의 몸통이 정확하게 안착을 해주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요, 이 최근 차트의 움직임을 보았을 때 이 천오백 원 이 부분이죠. 단기 주요 매매대 부근의 지지는 더욱더 이 선명하게 형성이 된 모습을 보았을 때 필수 지지 구간에서의 매수세, 즉 이 반등은 아주 적절하게 발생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는 현재 하락에 대한 방어가 매우 뚜렷하고요. 단기적으로는 위쪽으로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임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들을 보더라도요, 제 채널 안쪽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매우 유의미한 이런 양봉 거래량들만 쌓여있을 뿐이고요. 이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 부분이죠. 십이월 구일날 이 장대 음봉이 만들어지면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했을 때에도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굉장히 적습니다. 자, 거래량 없는 움직임인 가짜 하락이 여러 차례 반복이 되면서 고점 부근에 개미들의 물량이 많이 몰려있을 때 이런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개미 털기가 지속적으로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이 단서들을 토대로 주피터 같은 경우에는 이 채널 상단부까지의 급등이 한 번에 나오지 않더라도 기술적인 반등을 통해서 이 채널 중단부까지의 상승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이어서 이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빠지고요. 알트코인의 본격적인 유동성이 돌기 시작을 하게 되면 이 주피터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채널 중단부를 넘어서요. 이전과 같이 상단부까지의 폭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타점인 거예요. 다만 이 주피터 같은 경우에는 늦어도 일주일 안에 이 추가 급등 나와줄 확률이 굉장히 크긴 하지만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 시기가 늦어질 수도 있고요. 반대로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만 보시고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이 템포를 놓치시거나 또는 기회비용이 낭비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실시간 대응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비용 같은 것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는 영상 아래쪽 있죠. 이 고정 댓글에 달아놓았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이번 불장에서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이나 수익들은 전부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주피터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